린넨 블라우스 소개시켜 드릴게요. 오트밀 색상에 이렇게 꽃무늬 패턴이, 자잔한 꽃무늬 패턴이 들어가 있습니다. 꽃무늬 패턴 색상 자체도 이렇게, 어, 네이비 색상으로 들어가서 전체적으로 패턴 너무나 예쁘게 나와 있고요. 이렇게 저는 린넨 검정색 바지랑 같이 착용했습니다. 이 린넨 검정색 바지 그렇게 통이 넓지 않으면서 일자 핏으로 뚝 떨어지는 바지이고요. 저희가 린넨 바지가 통이 좁은 것부터 넓은 것까지 또 치수가 다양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고객분들이 원하는 색상과 또 치수 말씀해 주시면 저희가 추천해 드릴 수 있고요. 저희 위에다가 있는 이 옷은 이렇게 단추, 위에 단추만 하나 나와 있고 밑에는 이렇게 단추가 다 숨어 있습니다. 전체 오픈해서 입을 수 있는 블라우스이고요. 이렇게 속단추가 깔끔하게 이렇게 덮여져 있기 때문에 위에 단추 하나만 보여서 정말 예쁘게, 어, 깔끔하게 입을 수 있고요. 윗부분에는 이렇게 자연스럽게 셔링이 들어가 있는 옷입니다. 팔 절개 부분은 이런 식으로 넉넉하게 나와 있고 암홀 사이즈 넉넉하게 나와 있는 옷이라고 보시면 되시고, 린넨 자체가 두껍지 않은 린넨이기 때문에 여름에 편안하게 시원하게 입을 수 있고요. 소매는, 어, 팔꿈치에서 살짝 내려가면서 여기에 단추로 이렇게 포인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단추 색상도 너무나 예쁘게 지금 제작된 옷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단추도 이렇게 조그맣게 되게 고급스럽게 들어가 있는 단추입니다. 이게 오트밀 색상입니다. 소라 색상이고요. 이 소라 색상은, 어, 베이지 색상으로 살짝 자잔한 체크가 들어가 있는 소라 색상입니다. 디자인 다 똑같이 들어가 있고 여기는 단추로 되어 있기 때문에 답답하시면 풀러서 입으셔도 됩니다. 이게 소라 색상입니다. 핑크 상세컷 한번 보여드릴게요. 핑크 상세컷은요, 이렇게 얘는 굵게 줄무늬가 들어가 있는 옷입니다. 레드 상세컷 보여드릴게요. 레드는요, 이렇게 자잔한 줄무늬로 되어 있는 색상입니다. 소라 색상입니다. 아까 보였던 소라 색상은요, 베이지가 살짝 들어가서 자잔한 체크가 들어가 있는 소라 색상이고요. 이거는 세로 줄무늬가 들어가 있는 소라 색상입니다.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빨강이랑 같은 패턴의 소라 색상입니다. 지금 밑에다가는 A라인의 깔끔한 화이트 치마랑 같이 착용하였습니다. 화이트랑 입으면 조금 더 시원하면서도, 어, 상큼해 보이게 입으실 수 있고요. 이런 느낌으로 입으실 수 있습니다. 그린 색상도 화이트 A라인의 깔끔한 치마랑 입으면 정말 상큼하게 입으실 수 있고요. 어디 놀러 가셨을 때 이렇게 한번 가져가서 입어보세요. 시원하면서도 멋스럽게, 그리고 린넨 소재 자체가 땀이 나더라도 막 쩍쩍 달라붙어 붙거나 하는 소재가 아니기 때문에 여름에 많이 찾는 소재 중에 하나입니다. 지금 전체적인 기장감 오십칠 나오고 있고요. 가슴 단면은 육십육 나오고 있습니다. 육십육이고 넉넉하고요. 린넨이기 때문에 그렇지만 신축성은 없기 때문에 가슴 단면 확인해 주시면 되실 것 같은데, 어, 저는, 어, 칠십칠 반까지는 추천드립니다.